안녕하세요. 라오스 파견일기 Rafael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 루앙프라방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루앙프라방 관광명소 푸시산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어, 올라가는 길은 여러 곳이 있지만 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국립박물관 입구 코스로 선택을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정상까지는 대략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산은 엄청 높은 편은 아니지만 전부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오르는 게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래도 예전에 그 방비엥에서 <laughs> 동굴 가던 길에 비하면은 여기는 좀 식은 죽 먹기죠, 정말. 거기는 <laughs> 계단이 아니라 거의 그냥 돌을 잡고 올라갔으니까요.
아, 힘들어. 돈 내야 돼? 안 내도 돼요?
네. 어, 네, เสียกันบ่เท่าไหร่คนหนึ่งสามพันบ่ ต่างประเทศตีคนลาวบริเสียตีเท่าไหร่คนลาว 외국인은 그 입장료 어 이만 기입니다.
예. 이게 뭐, 뭘 사왔네?
백삼십 개. 여기는 전체 백삼십팔 개입니다. 그 다음에는 백아홉 개입니다.
우와.
외국인은 입장료는 한 사람당 이만 개입니다. 라오스인은 오천 개.
이게 뭐예요?
세.
새, 새를 왜 샀어요?
이걸 왜 샀어?
이거는 그 자유롭게 버리는 거.
어, 이따가 그 방생.
네. 네네.
이따 올라와서 이렇게 날려주는 거잖아, 그치?
예, 예, 맞습니다.
응. 그럼 아예 잡지를 말지.
<laughs> 푸디 혹시 너.
เท่าแก่ มาแล้วน้องก็ว่าอยู่ถึงคนบุรีก็อยู่ลุ่มแล้วก็เจ้าไปบ่ได้เลย
아.
수수, 수수! 수수, 수수!
갑자기 거의 합 거의 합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고민을 해보죠.
엎드려서.
우리가 장정이 다섯 명이니까. 잠시만요. 제가 좀 앞장서서 갈게요.
오, 조금씩 뭔가 정상에 가오는 게 느껴지고 있어요.
내일 우리 시간이 되면 해 한번 가볼래요.
저, 좋아요.
그죠?
저 위에서 해지는 거 딱 보면 진짜 그 맥주 한잔 하면 딱인데.
네.
아, 너무 너무 행복해요 지금 저. 오, 다 왔네.
응. 맞다, 맞. 어. มีน้ำเย็นอยู่เหรอ
근데 이거 왜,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이거 돈 번 거 그런 거 같아요. 뭐 어떤 거 드시겠어요?
저? 저 뭐가 좋을까?
네. 저는 이거 추천합니다.
어, 좋아요.
다미한테.
어, view가.
아, 기가 막히네.
여기를 안 가고 간다는 말이 안 돼. 그러네요. 어. 제가 추천하는 곳에 저쪽에 가면 햇빛 때는 되게 예쁩니다. 그리고 햇빛이랑 땅이랑 다른 곳.
이야.
하지만 야, 써만 하이가
오, 여기서.
운동시키는 겁니다.
한국에도 많이 보던 풍경이다, 그죠? 상대는 동강이 이런 데가.
푸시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푸시산은 그 이름 자체가 이제 신성한 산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높이는 백 미터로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는데 그 루앙프라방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제 세계의 중심으로 여겨져 왔다고 해요. 그리고 그 천팔백사 년도에 이 정상에 탓좀시라는 황금탑이 세워졌어요. 그래서 이 황금탑은, 어, 그 루앙프라방에서 어딜 가든지 볼 수 있어요. 되게 뭐라 해야 될까? 루앙프라방의 상징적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경치 구경을 하고 있는데 뒤쪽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길이 있어서 한번 가봤어요. 뭐가 나올까 궁금해서 가봤는데, 아, 이쪽에서 보는 view도 되게 좋더라고요. 뭔가 막히는 게 없어서 뻥 뚫려 있는 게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현지 사람들이 관광객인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많아서 좀 신기했어요. 이 좁은 공간에 갑자기 나타나서 신기했는데, 뭐 때문에 여기 서 있는 걸까?
아, 여기.
이쪽 공간에, 어, 부처님께 예불을 드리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계단이 많아서 올라가기 다소 힘들 수 있거든요. 근데 정상에서 바라보는 루앙프라방의 전경은 정말 예술입니다. 그래서 루앙프라방에 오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방문하셔서 절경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